안녕하세요, 문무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화장실에서 쉽게 풀어보는 삼 분 다이어트 퀴즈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같은 양의 경우 고구마와 감자 둘 중 칼로리가 높은 음식은? 정답은? 자, 삶은 고구마 백 그램에는 대략 백이십 칼로리가, 삶은 감자 백 그램에는 대략 팔십 칼로리가 있으니 삶은 고구마가 더 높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는 칼로리가 더 높은 고구마를 먹는데 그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은 건드림 유튜브 일 편 당신이 다시 살찌는 이유 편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번 문제. 다이어트의 사전적 의미는 일 번 음식 조절, 이 번 운동, 삼 번 음식 조절과 운동. 정답은? 네, 일 번 음식 조절입니다. 네이버 사전에서 다이어트를 쳐보면 다이어트는 음식 조절, 체중을 줄이거나 건강의 증진을 위하여 제한된 식사를 하는 것을 이른다. 자, 어디에도 운동이란 단어는 없습니다. 자, 다음 삼 번 문제. 성인이 되면 지방세포 개수는 많아진다? 정답은 X입니다. 자, 이유는 성인이 되기 전 청소년기까지는 지방세포 개수의 변화가 일어나지만 성인이 된 후 지방세포 개수가 변하는 것이 아니라 세포의 크기만 변해서 지방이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청소년기에 지방세포가 많은 과체중이었던 사람은 성인이 되어서도 비만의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자, 다음 사 번 문제. 기초대사량이 가장 높은 계절은? 정답은? 자, 정답을 알려드리기 전에 우선 기초대사량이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기초대사량은 생명 유지에 필요한 최소한의 열량으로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누워만 있어도 쓰는 에너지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정답이 거의 나왔죠. 정답은 겨울입니다. 추운 겨울에 몸이 적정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초대사량을 올리게 돼요. 마지막 오 번 문제는 닭가슴살 백 그램과 노른자 포함한 삶은 달걀 다섯 개 중 단백질 함량이 많은 식품은? 정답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닭가슴살 백 그램에는 대략 이십에서 이십오 그램의 단백질이, 삶은 계란 한 개에는 칠, 팔 그램의 단백질이 있으니 삶은 계란 다섯 개가 단백질 함량이 더 많죠. 정답은 삶은 계란 다섯 개. 건드림팀이 준비한 다이어트 퀴즈 다 맞추신 분은 아주 칭찬해.